여러분 안녕하세요. 취미는 다육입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야외 촬영 나왔어요. 저의 전용 야외 촬영 자리 여기죠. 커피하우스 같은 이 자리. 여러분, 어, 어제 세계도금이 세 번째 꽃대를 화려하게 올렸었지요. 그렇게 화려한 꽃을 피웠던 세계도금이 꽃을 이렇게 져가고 있네요. 딱 하루만 화려한 꽃을 피우는 세계도금. 어, 이렇게 힘없이 쓰러져 있는 세계도금을 보고 있으면 인생에 있어서도 화려한 시간은 짧다. 젊음도 짧다. 행복했던 시간도 짧다. 그리고 그 이후의 시간은 길다. 자, 아마도 어제 이 세계도금에게는 잊지 못할 하루가 되었을 거예요. 이 세상에서 가장 예쁘고 화려한 주인공이 되었을 테니 말이죠. 그런 맛에 또 이렇게 아이를 올리나 봐요. 자, 셋째에 이어 넷째 아이를 또 이렇게 슬금슬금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날씨가 꽤 덥기는 하지만 음, 참 맑고 깨끗하네요. 여기서 보면 여기가 완전히 시골 동네예요. 여기에 오면은 참 마음이 편해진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 바깥에 있는 오복다육의 아이들을 한번 소개시켜 볼게요. 참 싱그러운 아이들이 많이 전시가 됐거든요. 먼저 이 아이 확 눈에 띄시지요? 제가 얘, 어, 꽃 피기 전에 소개를 했었는데 이 아이 여기는 무고요. 밑에는 인삼뿌리가 숨어 있어요. 밑에 인삼뿌리가 숨어 있는 석화지요. 석화는 이렇게 예쁜 꽃을 피워 올린다고 했습니다. 뿌리가 튼튼한 만큼 꽃도 아주 예쁜 꽃을 피었다 지었다 수없이 반복하고 있어요. 요 꽃의 다른 이름은 사막의 장미라고 했죠. 제가 보고 첫눈에 반해서 당장 드린 아이, 석화.
자, 사막의 장미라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요 밑에를 보면요, 여기는 다 요런 포트의 아이들이에요. 여기는 덕양갈매기. 거의 대부분 요 포트는 삼천 원짜리 포트인데요. 예쁜 아이들이 쫙 깔렸답니다. 여기부터 저기 끝까지가 전부 다 러우예요. 세상에. 러우가요, 이런 거 한번 보실래요? 여기서 잘 고르면 완전 대박이에요. 이렇게 실한 러우 철화, 이런 것도 예쁘죠? 그리고 이렇게 쭉 지나다 보면 러우 쌩얼, 이렇게 쌩얼 큰 거, 그 다음에 쌩얼과 철화가 같이 있는 그런 아이들도 많이 있어요. 이렇게 잘 다져진 러우, 완전히 색이 완전히 입혀졌죠? 이런 아이들도 그대로 갖다 심기만 하면 작품이잖아요. 자, 이 아이도 삼천 원. 그리고 여기 완전 따글따글. 얘, 얘 데려가는 사람은 완전히 횡재한 거죠. 이렇게 밥이 많아요. 이렇게. 자, 이렇게 밥이 많은 아이도 삼천 원. 우와. 진짜 대박입니다. 이거는 진짜 대박이죠. 이렇게 밥이 많은 아이도 삼천 원. 또 그 옆에 이렇게 밥이 많은 아이도 또 있어요. 자, 이렇게. 어, 자, 이렇게 지금 러우가 얘가 지난 이른 봄부터 여기에서 달달달 달궜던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완전히 묵둥이가 된 아이들. 이거 목대 보세요. 자, 목대가 아주 끝내줍니다. 이렇게. 음. 자, 이런 아이들이 맨 앞에 자리 잡고 있어서, 어, 너무너무 싱그럽고요. 여기를 통해서 본 바깥의 풍경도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이쪽에서 한번 볼까요? 음, 이제 이쪽에는 또 다른 아이들이 있는데요. 자, 여기 사장님께서 네, 꽃들을 좋아하셔가지고 이런, 음, 식물들, 이런 거 보기 힘든 식물이잖아요. 여기 꽃 핀 거 보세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빨갛고 작은 꽃이 피는데 얘 줄기가요, 끝없이 올라가요. 여기 꽃 하나 피고 여기 또 두 개 피려고 이렇게 하고 있고요.
여기 아마 여기 이렇게 저기 간판까지 다 타고 올라갈 거예요. 이렇게 볼만한 꽃들도 구경거리고요. 그리고 여기 그 주황 포트들이 종류가 수도 없이 쫙 있답니다. 이렇게 완전 대박만한 황금사도 있고요. 여기 머니메이커금, 뭐 흑괴리, 달달 묵은 거, 뭐 펄본베르크금, 자 큐빅, 뭐 이것저것 굉장히 많습니다. <laughs> 이 진한 연분홍색 보셨나요? 야, 저는 루페금이 음, 이렇게 완전히 음, 예쁘게 물든 루페금은 처음 봤어요. 자, 이렇게 루페금, 이 끝에 색깔 좀 보세요. 지금 요런 끝에 색깔이 이렇게 예쁘답니다. 아, 얘만 쳐다보고 있어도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예쁘지요. 요런 아이들, 어, 세 개, 두 개만 주문하셔서 당장 합식하면 너무너무 예쁜, 어, 핑크색 애벌레들 한 수십 마리는 데려가는 셈이에요. 아, 이렇게 세 개 정도 합식하면 너무너무 예쁘겠네요. 자, 이렇게 있고요. 사에파. 너무 길게 했다. 어, 귀엽고 작고 예쁘고 그런 아이들이 되게 많이 들어왔네요. 이제 선선한 가을바람이 조금씩 불잖아요. 그러면 이제 우리들 마음속에도 다육이에 대한 권태감 조금씩 떨쳐버리시고요. 이렇게 새롭게 나오는 다육이들 보면서 새롭게 마음가짐을 다져보아요. 아시겠죠? 저도 장염, 자, 장염, 저 장염 온 거 아시죠? <laughs> 장염 왔는데 진짜, 진짜 똥꼬를 확, 확 그냥 쥐, 조여서요. 더 이상 장염은 없다 이렇게 제가 마음을 먹고 열심히 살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제 장염 없는 <laughs> 세상에서 내일 만나도록 할게요. 그리고 그러면 오늘 여기서, 어, 취미는 다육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